김도영의 이번 기록은 단순히 국내에서만 주목받는 것이 아니라 메이저리그 베이스볼 위에서도 그의 미국 진출 가능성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미 김도영을 이정후, 강정호, 김하성 등과 비교하기 시작했으며 이종범 역시 그와의 비교는 이르다는 인터뷰를 남겼습니다. 마침내 기다리던 김도영의 30번째 홈런이 터졌습니다. KIA 타이거즈의 천재 타자 김도영은 10경기 만에 30-30 클럽, 30홈런 30도루 달성에 성공하며 KBO 리그 역사상 최연소 기록을 세웠습니다. 8월 15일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KIA 타이거즈와 키움 히어로즈의 경기에서 김도영은 5타수 2안타, 1홈런, 2타점, 2득점을 기록하며 KIA의 12-1 대승에 기여했습니다. 첫 타석부터 김도영은 기록 달성에 가까운 모습을 보였고 홈런성 파워 타구를 만들어내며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세 번째 타석에서는 130m 비거리의 대형 투런 홈런을 쏘아 올리며 KIA가 3-1로 앞서 나갔습니다. 이 홈런으로 김도영은 30홈런과 30도루를 달성하며 KBO 리그 역사상 최연소 기록을 세웠습니다. 8월 15일은 야구의 신이라 불리는 이종범의 생일이기도 했습니다. 고교 시절부터 제2의 이종범이라 불렸던 김도영은 바로 이날 대기록을 달성하며 1997년 이종범 이후 KIA 타이거즈의 세 번째 30-30 클럽 가입자가 되었습니다. 김도영은 KBO 리그 기록뿐만 아니라 메이저리그 기록까지도 뛰어넘었습니다. 만 20세 13일의 나이로 김도영은 메이저리그 역대 최연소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메이저리그의 마이크 트라웃이 21세 53일의 나이에 세운 기록보다도 빠른 시기에 30홈런, 30도루를 달성한 것입니다. 현재 김도영은 시즌 타율 347, 30홈런, 84타점, 34도루, OPS 1.050이라는 놀라운 성적을 기록하고 있으며 올해 MVP 유력 후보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만약 김도영이 MVP를 수상한다면 삼성 라이온즈의 이승엽이 1997년에 세운 최연소 MVP 기록을 경신하게 됩니다. 김도영은 이미 2024년을 자신의 해로 만들며 이종범의 그림자를 넘어서 세계적인 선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KBO와 대한민국 대표팀 감독을 역임한 김인식 전 감독은 김도영이 미국에서도 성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김도영의 빠른 공에 대한 강점을 강조하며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이 그를 주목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김도영은 8월 23일 NC 다이노스와의 경기에서 내추럴 사이클링 히트를 기록하며 그 힘을 입증했습니다. 이 기록은 KBO 리그와 메이저리그에서도 매우 희귀한 기록입니다. 물론 약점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의 포크볼 타율은 아직 낮은 편이며 고교 시절 감독이었던 김재덕은 김도영이 변화구에 대한 대응 능력을 더 갖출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종범은 아직 김도영과의 비교는 이르다고 했지만 김도영이 이 페이스를 수년간 유지한다면 그를 넘어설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김도영의 밝은 미래에 많은 이들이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최신 비디오를 놓치지 마세요.